오 다들 너무, 너무 오케이 진짜 여신이예요. 언니들 여신이에요. 응. 그 진짜 여신 같아. 응. 안녕하세요. 저는 1 7살 안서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 8살 박예빈입니다. 우아. 남이소? 공손. <laughs> 바로 생각나버리기. 남이소? 공손가? 긴장. 어? <laughs> 공무장갑뭐 있어요? 모르겠는데? 고무장갑 끼고 방송을 했어요? 힌트 드릴까 거울. 그룹 아... 카라 걸그룹 음. 뭐 카라! 오. 맞혔어! 왜 고무장갑이에요? 어? <laughs> <laughs> 뭐야 진짜 귀엽다 <laughs> 치킨 백마린 <laughs> 치킨 100마리래! <해>. 이걸 벼슬? <laughs> 아, 너무 귀엽잖아 그 미스터가 미스터 미스터 날봐 이건가? 그건 소시대요아 보면 알것 같아요 나 기억이 안나응아 근데 카라 유명하잖아 기억이 없데 약간 일본 아이돌 분들 같아. 그 약간 카라 일본에서도 인기 엄청 많아. 진짜. 진짜. 우와 뭐야 인형 아니야? 아니었다, 진짜. 어, 다들 진짜 인형 음, 같지. 어디가? 이분 배우 아니야? 아니 알지. 다들 아, 좋아했을 것 같아 어미워할수 응. 없어 미워워서 미워서. 미워워서 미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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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워 너무 귀여워, 이렇게. 내가 만약에 저때막십 대였다면 진짜 엄청 독지렸을 것 같아. 약간 그러니까 진짜 근데 일본 느낌 난다. 오늘은 뭐지? 아니 옛날에 저렇게 입었나? 아니요. <laughs> 엄청 많아, 약간 주제가 같지 않아? 응. 야 노래 잘 모르는 나도 아는 정도. 저런 모자가 더러운데요? 파란색 제도 하셨어 대박. 진짜 인형 같다. 아, 다들 근데 진짜 인형 같으시네요 그냥 바비, 음. 그 자체. 너무 귀엽다. 다시 덕질하고 싶은 느낌. 딴딴하게 갖기. 너무 귀여워. 다 핑크가 너무 잘 어울린다. 오! 핑크 잘 어울리기 쉽지 않아, 아, 진짜. 너무 귀여워, 어떡해. 진짜 바비 인형 같다. 아무튼 프레티걸이라는데 부적을 못해. 어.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어떡해. 귀여워. 너무 귀엽지 않아? 응. 하얀색도. 헉, 너무. 우와. 시원품 신아나이 <laughs> 노래 알아. 아, 꼴찌가 웃기 귀여워 진짜 국민 여동생 같다 다 좋아했을 것 같아 이렇게 붉은 눈빛이 너무 이를 이겼어! G G G G G baby b a 멋진다 완전 의지 첫일이라 심지어 그어아 멈추세요 짱이면하지 지금까지 한 이미지가 약간 다르다. 갑자기 음, 약간 섹시였어. 인기 응. 진짜 많았어. 나도 기억나는데, 어렸을 때. 엄마가 맨날 열심히 챙겨봤다고, 아빠랑. 미스터! 확실히 느낌이 있어. 노래도 잘해? 어우. 귀저춤 아, 되게 매력적이다 응. 오 언니들 멋져요 발 크러쉬 아니, 카로는라 예! 보스. 자, 가질 수있지아을까저정도면어 이런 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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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이거, 이거, 거 이거, 다거 이거, 다 음. 벌써, 벌써 매력적이야. 와, 진짜 예쁘다. 예쁘다. 오, 오, 오 너무 오, 예뻐. 대박. 대박. 너무 예뻐. 와. 진짜 내 취향이다. 진짜 프리티걸이랑 비교해보면 완전 느낌도 다른데 g u 어, 지켜, 지켜. 아, 너무 t l o o 유 h 결유 d 결유 n 결 스텝. r e Oh, it's c u 오, e You go, you go, you 다니까그 u 아 근데 노래도 어. 잘 부르고 춤도 잘 추고 진짜 여신이다 언니들 여신이에요 응. 그 진짜 여신 같아 응. 진짜 매력있는 그룹이다 응. 그, 다들 각자의 매력이 그룹이 너무 있어 아, 쩔어 인기는 많은 이유가 있어 어, 내가 좋아하는 노래들이 계속 나와서 너무 기뻤어 프리티걸 응. 너무 좋고 너무 귀엽고 응 음, 최고야. 어. 그 어. 확실히 그 전성기인 데는 이유가 있어. 약간 음. 빼놓을 노래가 없어. 오늘은 저희가 카라의 무대를 보고 리액션을 해보았는데요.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